안녕하십니까, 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지금 보겠습니다. 일요일, 어, 지금 날씨가 오락가락합니다. 비도 많이 왔다가 뭐 폭염 쪘다가 지금 예, 본격적인 여름인 것 같은데요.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자, 위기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번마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사십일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예, 이제 본격적인 칠월달 시작이 됐죠. 네, 그러면 어떻게 변곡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 지난 한 주일 동안 kospi 상황 어떻게 좀 잘 좀 보겠습니다. 어, 제 어제 어, 제 채널이고요. 어제 라이브를 했는데 저녁에 어, 중요한 겁니다. 왜 중요하냐? 에, 지금 어, 많은 쪽에서 강세장이라고 하는, 대세 상승이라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그럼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보려면 실제로 어, nasdaq 백 종목과 에스앤피 오백 종목을 다 돌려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결론이 나냐면, 강세장이라 함은 예, 최소한 여기 육백 개, 육백삼십 개 종목이 다 같은 방향을 갈 때 그때를 강세장이라고 그러고, 자, 그 다음에 몇몇 개의 종목만 조금만 올라가는 그런 장세들을 우리는 반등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 계속해서 High Minsky Moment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대세 상승 이후에 예, 하락을 했고 반등을 주는, 그 다음에 현실 부정을 자꾸 하는 그런 단계에 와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잘못, 어, 배팅을 했다가는 골로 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주말, 어, 토요일 저녁과 일요일 저녁에 예, 우리 코스피와 그 다음에 예, 미국 시장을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계속해서 좀 보시라고. 예, 육백 개든 뭐 백 개든 오백 개든 그 종목을 보셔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좀 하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정확한, 네, 시황관이 생기실 걸로 믿고 있습니다. 많이들 공부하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쏠림 현상이 생겼어요. 뭐냐? 일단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어, 띄우면서 지수를 방어하는, 그 다음에 이제 슬슬 네, 당신은 나의 배터리, 배터리주들이 이제 폭락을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에 무슨 얘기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무너지면 우리나라 지수는 급전직하 폭락으로 가는 상황이 연출이 될 겁니다. 어, 미국 시장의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요 세 종목이 어, 미국 시장을 견인하듯이 지수를 반등을 주듯이 우리나라도 똑같습니다. 예, 지금 전 세계적인 현상인 것 같은데 앞으로 진짜 조심하시고요. 지금 상당히 안 좋습니다. 요 상태들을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과 요거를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예, 이더블유아이, 엠에스시아이 Emerging Market 이티에프입니다. 자, 보시죠. 자, 하락을 했고 반등을 줬습니다. 피보나치 룰 삼십팔 점 이 딱 찍고 지금 Gravestone doji shooting star, 예, 반등에 대한 반전 캔들이 떴습니다. 자, 이건 뭐 얘기하는 거죠? 지금 네, 유월달 동안에 매도가 엄청 나온 거예요. 어, 윗꼬리 보이시죠? 윗그림자. 그래서 이 물량은 매도 물량이다. 예, 그러면 결국에 뭐다? 하락 반등을 했고 이제는 본격적인, 예, 킬러 C가 작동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음봉 터지면서 물량 터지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황을 똑바로 알고 앞으로 잘 보시고요. 네, 결국에는 뭐가 된다? 킬러 C가 작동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 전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상황은 어디하고 똑 닮았냐? 여기 네, 이천십팔 년 여기 하락과 반등 주고 폭락했을 때 팬데믹 때하고 너무 똑같습니다. 예, 지금 상황이 여러분들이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그래서 지표도 비슷해요. 반등 주는 것도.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emerging. 자, 엠에스시아이 Emerging Market 이티에프입니다. 이게 뭐죠? 예, emerging 대표 종목들을 다 모아놓은 겁니다. 똑같죠? 얘는 코스피보다 약해요. 자, 저점, 고점, 되돌림하고 보세요. 약하죠? 예. 거래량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emerging 쪽에 엄청나게 까이는 상황이고요. 아, 이따 저녁 라이브 때 전 세계 증시를 또 말씀을 드릴 때 그때 중국 얘기도 하겠습니다. 중국이 안 좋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잘 판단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코스피죠.
자, 요거는 이더블유와이와 좀 틀리죠, 그림이. 그래서 자, 보시면 얘도 이제 고점 저점 되돌림 얼마? 피보나치 룰 삼십팔 점 이 정확하게 찍고, 자, 매도가 나왔죠. 예, 매도가 나왔습니다. 이유는 여기 있는 유월달 음봉, 예, 저항에 걸려서 내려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피보나치 룰도 작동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네, 알에스아이가 오십일 지금 현재, 예, 어떻게 끝났죠? 오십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자, 칠월달 이번 달부터 되게 중요한 흐름이 되겠다. 만약에 앞으로 여기 고점이 얼마냐, 이천육백오십을 못 넘어가는 상황. 자, 주봉을 잠깐 좀 보시면, 네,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어, 그래서 이번 주 한 주 더 보시면 이제 고점이 낮아지고 이제 저점이 낮아지는 이번 주에 만약에 흐름이 나온다, 예, 그때는 진짜 튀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자, 그래서 어, 요런 상황이니까, 그러면 아까도 알에스아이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똑같아요, 여기랑. 네, 지금 요때 요 상황이랑 반등을 줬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자, 반등을 주고 내려올 준비하고 있죠. 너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급락도 나올 수 있으니까 철저한 대비를 좀 하시고, 그래서 자, kospi 같은 경우는 자, 세 가지 시나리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고점 대비 반, 자, 피보나치 룰 천삼백 대, 아, 위기급 팔백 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에 만약에 알에스아이가 꺾여서 내려온다라고 하면 중요한 게 뭐죠? 네, 여기 삼십 풍덩 근처 아니면 아이엠에프처럼 풍덩, 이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대비 철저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 월봉인데요. 자, 십삼 년 동안의 상승을 마치고 하락과 반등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여기, 예, 지금 근처에 있다가 지금 머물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지금 얘만 그래요. 이따 다 보시겠지만 얘만 지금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음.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나라는 뭐만 보면 된다? 네, 삼성전자의 동향만 보면 지수의 방향은 확실하게 우리는 잡을 수 있다. 예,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자, 고, 저, 고점 저점 되돌림 오십 퍼센트 근처. 그래서 삼성전자의 동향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 그러면 외국인 수급이 중요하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킬러 C는 아직 시작은 안 됐지만 앞으로 요거를, 어, 주의하시고요. 근데 다른 종목은 안 그래. 얘만 요런 모습이 있고, 자, 자, 요거 보죠. 엘지엔솔 월봉인데 보이시죠? 어, 이번 달 엄청나게 패대기 쳤어요. 네, 상당하지요? 네, 이렇습니다. 네, 요렇게.
네, 지금 팔고 있어요. 그죠? 보이시죠? 그래서 완전히 쌍봉 형태로, 자, 일단은 이 차 전지, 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를 먼저, 예, 그래서 당신이 나를 배신했죠. 배터리가 아니라 왼수가 되기 시작한 거죠. 잘 좀 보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삼 주 연속 음봉, triple crow, 자, 완전히, 예, 어, 빤스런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고, 요거를 잘 보시고요. 예, 심각한 겁니다, 이거. 예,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지금 시총 순으로 보고 있는데, 자, 고점, 저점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윗꼬리, 자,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자, 그러면 A파, B파, 그 다음에 이제 C파. 예. 그래도 얘는 센 편이죠. 아까 누구죠? 예, 엘지엔솔보다는 센 거다. 그래서 얘도 십삼 년 상승에 대한 지금, 네, 지금 조정 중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알에스아이도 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엘지화학이죠. 얘는 사월 달부터 패대기 치기 시작했어요. 윗꼬리, 음봉, 음봉, 슈팅 스타. 예, 그래서 지금, 네, 하락 반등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지금 폭락 시작. 자, 그러면 지금 대형주들이 킬러 C가 작동이 되고 있네요. 네, 보이시죠? 음, 이거, 네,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반드시 저점을 이탈하고 더 내려가는 이런 상황들이, 예, 전개가 될 것이다. 조심하자. 예, 지금 배터리부터 시작한 겁니다. 잘 보시고요. 요런 얘기 안 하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가 중요하냐? 계속 추천해요. 배터리, 배터리. 당신은 나의 배터리. 이거는 꼭 사세요. 최애 배터리. 예, 방전됩니다. 잘 보시고요. 예. 자, 그 다음에 네이버. 얘는 가망이 없죠. 예. 얘는 반등도 못 주고요. 그냥 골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은 십만 원대 팬데믹 저점까지 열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확실히 거품을 생기면, 거품을 만들면 그대로 그냥 내려오죠. 잘 보시고요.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예. 그 다음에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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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예. 어, 뭐죠? 예. 어떻게 됐죠? 얘도 음봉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시죠? 예. 계속해서 박스권 유지하다가 이제는 이 저점 이탈로 지금 향하고 있는 모습이죠. 결코 좋은 모습이 아니다. 이게 모든 종목들이 하나, 둘, 킬러 C가 작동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더 안타까운 종목이죠. 네, 예, 카카오 엄청나게 빨아대더니 지금 엄청나게 폭락을 하는데 얘기가 없어. 이 저점까지도 지금 이탈할, 예, 지경에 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만 원대, 예, 팬데믹 저점까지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직도 반이나 더 빠져야 된다는 얘기죠. 예, 사는 주체가 없고 파는, 어, 주체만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외국인들입니다. 예, 그냥 한번 패대기 치더니 어때요? 계속해서 사지 않고 계속 패대기를 치니까 이렇게 엄청나게 빠지는 겁니다. 누가 이럴 줄 알았나요? 몰랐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이거는 여러분 꼭 기억을 하세요. 이런 버블이 생기면 주식이나 그 다음에 어, 지수나, 어, 버블이 생기면 마이너스 이십이 됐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무조건 튀어나온다. 이유 불문, 이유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무조건 나온다. 예, 왜? 이런 거 안 맞으려면. 잘 보시고요. 지금 그래서 얘는 킬러씨가 아니라 그냥 지하실로 가는, 땅굴로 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당신은 나의 배터리. 큰 쌍봉 두 개, 작은 쌍봉, 작은 쌍봉, 형님 쌍봉, 아우 쌍봉. 얘도 매도 물량 나오기 시작했죠. 안 좋죠, 그림이? 예. 그래서 지금 버티고 있는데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현대차. 자, 고점 저점 되돌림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네, 이 상승할 때 거래량과 지금 반등 줄 때 거래량을 유심히 보시면 어때요? 네, 항상 여러분들 기본으로 체크해야 될 게 상승 구간에서의 거래량과 지금 반등 구간에서의 거래량을 비교해 보시면 잽이 안 되죠. 예, 그리고 나서 폭락을 시켰고 반등을 주면서 나머지 또 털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왜 반등 때 왜 자, 자세히 얘기 안 하냐? 아, 이건 각자 알아서 먹어야지. 뭐 그것까지, 예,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 반등은 알아서 먹기. 예, 각자 알아서 실력대로, 아니면 저처럼 관망하기, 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셀트리온, 예, 제일 쉬운 주식이라고 그랬죠. 예, 얘도 지금 음봉 크게 떨어졌네요. 예, 뭐죠? 이렇게 대량 거래 터지면 들어가면 먹습니다. 몇 년에 한 번씩. 네, 대량 거래 터지면 먹어요. 이게 적은 것 같지만 많이 먹은 겁니다. 예, 그래서 대량 거래 터질 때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돈을 준비하고 있다가. 자, 그 다음에 포스코 홀딩스. 자, 그래서 사월 달부터 지금 여기다 대놓고 지금 팔고 있죠, 세력들이. 그래서 쓰리고, 예, 고점 이 이상은 더 못 가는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다. 잘 판단하시고요. 자, 그러면, 어, 자, 원달러 환율 렌코 차트. 지금 모양이 똑같죠? 어디랑? 여기랑 똑같습니다. 보이시죠? 이때가 뭐였죠? 예, 리먼 사태. 쫙 올랐다가 폭락시켰다가 다시 폭등하는, 쫙 올랐다가 폭락시켰다가 다시 폭등하는. 그래서 문제가 뭐냐? 천사백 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심각한 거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 넘어가면요, 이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이 상황. 예. 그러면 이때 어떻게 됐죠? 주식시장 완전히 골로 갔죠. 대비하셔요, 여러분들. 네. 어, 이렇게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환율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환율의 무서움을 얘기를 안 해요, 사람들이. 어, 주식 추천이나 이렇게 하는 애들 가만히 보시면 어때요?
예, 완전히 그냥, 어, 사기꾼이죠. 어. 어, 지금 배터리 방전 다 됐는데 배터리 사라고 개소리나 하고 앉아있고, 예, 잘 좀 보시고요. 그죠? 예, 주봉 보실래요? 네, 이러고 있습니다. 다시 지금 정배열 상태로 가고 있어요. 예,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어, 천삼백사십 원대 넘어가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거고요. 물론 저항이 있지만, 그래서 천사백 원대 도달하면, 네, 무지막지한 파동이 생길 것이다. 가능한 이유가, 에, 저 옆에 있는 짱깨들하고 중국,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에, 쪽발이들하고, 예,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지금 뭐 오염수, 핵 오염수 방류 때문에 지금 그러고 있는데, 뭐 도찐개찐입니다. 중국이나 일본이나 뭐 똑같은 놈들이에요. 잘 보시면. 그래서 그 영향으로 우리나라는 그 샌드위치 껴갖고 지금 완전히 작살나고 있죠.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렌코 차트 코스피입니다. 자, 하락 반등이죠. 이거 잘 보세요. 그럼 요때랑 비슷하다. 그죠? 이천십팔 년경 요때 팬데믹 때. 그래서 마지막 파이널 크게 나, 어, 내려갈 것이다. 그래서 리먼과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 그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림 자체가 보시면. 자, kospi 이백도 비슷하죠? 예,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예, 코스닥도 지금 반등. 네, 그 다음에 백오십도 상당히 큰 반등. 자, 그러면은, 네, 어, 여기 이제 지표로 보시면 지금 전환선 위에 있는 있고 기준선 밑에 있죠. 약한 거죠. 후행스팬이 여기 있습니다. 못 올라가고 있고. 자, 이번 달은 매도죠. 네, 다행히로 생각하십시오. 왜? 지금 이제 마지막 파이널이 남았는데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A파, B파죠. 구름대 저항을 받고 있고, 자, 내려오는 그림이다. 근데 지표들은 네, 살짝 상승의 기미만 보여요. 상승 추세가 아니라. 그런데 여기 심리도 보면 꺾였죠. 예, 이제 풍덩 들어가는 거고요. 자, 외국인들도 팔았고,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도 자, 갈까 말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칠월 달이 되게 중요합니다. 칠, 팔, 구월 달 요 상황, 예, 세 달을 보시고, 자, 세 달 후에 정확하게 이 저점들이 이탈되는 모습들이 나오면, 예, 그때는 뭐 뒤도 돌아보지 말고 어떻게 한다? 예, 튀어야 됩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음. 후행 스팬이 여기 있어요. 지금 캔들 밑에 있기 때문에 하락 이 힘이 어마무지하게 센 겁니다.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kospi 이백을 보겠습니다. 자, 이백은 더 안 좋아요. 구름대 안에 있어요. 예, 똑같죠? 그래서 지금 매도가 나왔고, 근데 만약에 칠, 팔, 구월 동안에 이 매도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초기, 여기 초기 때처럼 매도 거래량이 증가하고 마지막에 파이널에 엄청나게 증가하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 예, 그때가 이제 거의 바닥이죠. 자, 진짜 조심하는 구간이 왔다. 예, 대비하시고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는 거고, 자, 이런 상황에서 이게 강세장이라고요?
여러분 눈에 이게 강세로 보이세요? 다시 질문. 강세냐 반등이냐? 어제도 제가 라이브 때 말씀을 드렸는데 강세장과 반등장을 아직도 구분을 못해요. 예. 그냥 남이 좋다니까, 어떤 대형 유튜버가 뭐 사라고 그랬으니까, 아, 누가 뭐라고 했으니까, 이게 아니고 내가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확인도 안 하고 좋다니까. 아, 그러면 죽으라면 죽습니까? 예, 말이, 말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계속 계속 강조하는 게 뭐죠? 지금 대세 상승이 되려면 <clears throat> 이런 바닥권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박살이 나고, 에, 바닥에서 이렇게 지지고, 그 다음에 뭐가요? 에, 몇 개월 횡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리는, 네, 전형적인 수법이 지금, 네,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럼 이렇게 살짝 반등 주면서 온갖 매체를 동원해서 여러분이 뭐를, 네, 어그로를 계속 끄는 거죠. 그거에 대해 안 낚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분석하는 수밖에 없어요. 잘 좀 보시고, 특히 코스닥 저 볼까요? 코스닥은 보세요. 여기 살짝 쌍봉 형태로, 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예, 닷컴 버블 때 이랬어요. 미국 시장이. 음, 그래서 자, 여기 하나 둘 하고 지금 거래량도 안 들어왔죠. 네, 자, 요런 상황이라는 거. 그래서 하락 반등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반등이 센 거죠. 뭐 때문에? nasdaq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이제 폭락 준비. 자, 그 다음에, 어, 백오십을 보면, 자, 얘도 그렇죠. 보세요. 여기가 고점이고요. 저점 되돌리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꼬리 꼬리, 그죠? 어, 윗꼬리, 아, 윗꼬리, 예, 매도 물량이죠. 이건 매도 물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단기 고점들 형성하면서, 예, 반등 고점, 그래서 내려올 일만 남았다. 잘 판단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삼성전자죠. 주봉이죠. 지금 오 주째 박스권입니다. 자, 기준선 전환선 위에 후행스팬 캔들 위에 상승할 것처럼 보여요. 네, 주체가 누구죠? 외국인들입니다. 그 다음에 지표들은 고점을 가리키고 있고, 자, 이게 전환되기 시작하면 무섭죠. 그래서 삼성전자를 잘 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얘만 그래요, 얘만. 네, 그죠? 별로, 어, 지금 오 주째 횡보니까 이제 방향성을 보시면 돼요. 좀 더 올라가면 지수도 와리가리 하겠죠. 얘 때문에. 그 다음에 자, 아까 엘지엔솔 <clears throat> 쌍봉, 음? 음. 네, 내려오고 있죠. Triple crow. 예, 이건 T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그래서 엘알에스도 지금 마이너스 영역 들어오고 있고 조만간 확실한 추세를 잡을 것 같고요. 자, 전환선 이탈했고, <coughs> 자, 전환선 이탈했고 이제 앞으로 상황을 보셔야 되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똑같습니다. 예, 지금 박스권, 그 다음에 기준선 전환선 후에 후행스팬 캔들 위에. 자, 그래서 지표들은 고점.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그 다음에 삼성전자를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엘지화학 보세요. Triple crow. 자, 기준선 전환선 이탈, 후행스팬 바로 캔들 위에 예, 본격적인 폭락이 시작됐습니다. 자, 빠이빠이. 네, 엘지, 예, 뭐죠? 화학. 예. 요걸 잘 보시라고. 누가 팔죠? 아, 외국인들이 팔고 있네요. 네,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나의 배터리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예. 네이버 클라스입니다. 구름대 저항을 받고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죠. 기준선 전환선 밑에, 그 다음에 후행스팬 캔들 밑에, 자, 이렇게 내려왔고 본격적인, 예, 마지막 파이널 이제 폭락이 시작이 됐다. 그 다음에 자, 삼바, 삼바도 마찬가지죠. 기준선 전환선 밑에 여기 이백 주선인데요. 후행스팬 여기 있죠. 이제 이탈되면, 예, 무지막지한 외국인들이 삼 주째 팔고 있죠. 추세 확실하게 형성이 됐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제는, 예, 끝나가고 있다. 뭐가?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예, 까까오. 예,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캔들과 거래량만 알아도 고점과 저점을 확실히 알 수가 있다. 예, 우리는 당하지 않는다. 절대로. 거기다가 외국인이 팔았어요. 이렇게. 예, 지금도 팔고 있어요. 왜 팔까요? 예, 안 좋으니까 파는 겁니다. 구름대 저항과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스팬 캔들 밑에 안 좋은 상황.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팬데믹 저점 부분까지 이만 원대까지는 열어놓으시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추세 확실히 잡았고, 예, 끝났죠. 빠이빠이. 예. 그래서 어, 지금 희망을 자꾸 강세장이니 뭐 이런 개소리들은 안 믿는 게 좋으실 것 같다. 예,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얘도 지금, 예, 몇 주째 박스권이죠. 여기를 안 올라가잖아요. 이십만 원대, 예, 그죠? 예, 이십일만 원대 여기 박스권 만들면서 계속해서 지금, 네, 이렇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죠. 지표들은 일단 꺾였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자, 이런 상황이라는 거. 그래서 어, 지금 기준선 전환, 전환선 위에서 놀고 있고요. 자, 지금 몇 주 동안 박스. 예, 조만간 방향성을 확실히 잡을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자, 형님 쌍봉 폭락, 아우 쌍봉 하고 지금 얘도 내려오고 있는데, 예, 지금 외국인들 팔고 있죠. 본격적인 하락 추세 잡을 것 같습니다. 자, 배터리 이제 완전히 방전되면서 우리 지수를 끌어내릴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볼 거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잘 보면 되겠다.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다. 에, 셀트리온, 네, 얘도 지금, 어, 골로 가고 있죠. 보세요. 음봉이 터지면서 지금, 네, 안 좋은 상황이다. 자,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스팬 캔들 밑에 하락 추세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고, 얘는 오 주 전부터 계속 외국인들이 팔았네요.
네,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어, 얘는 쉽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 들어가면 무조건 먹는다. 자, 포스코 홀딩스. 자, 어, 지금 여기 사월달 고점으로 해서, 예, 지금 살짝 반등을 주고 지금 폭락을 하고 있는데, 예, 상승과 횡보 때 누가 많이 팔고 있죠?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팔고 있죠. 네. 이거 수급 보이시죠? 음. 특히 여기 고점에서, 예, 고점에서 다 때려버렸죠. 네. 이게 이제 시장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 이런 배터리라든가 여러 가지 어그로에 대해서, 어, 지금 낱낱이 지금 까발리는 거죠. 예, 뭐 수급도 보고 거래량도 보고, 예, 고점을 형성을 해서 이건 절대로 가는 모습이 아니죠. 예, 예, 이런 상황들 잘 판단하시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어, 삼백오십 개, 육백 개 종목을 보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 왜? 대세 상승 시기는요, 다 올라갑니다. 이렇게. 예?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대세 상승기는 이렇게 다 올라가요. 네, 아시겠죠? 아, 여기가 아니네요. 예. 여기네요. 여기. 음. 근데 조정을 줬죠. 그래서 앞으로 상황은, 어, 만만치가 않다. 뭐가 만만치가 않죠? 대형 종목들이 다 꼬꾸라지고 있어요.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대형 종목들이 다 꼬꾸라지고 있습니다. 예. 자, 포스코 보셔요. 셀트리온. 자, 반등 주고 있죠. 그리고 요것만 남은 거죠. 예, 얘도 꺾이고 있고, 보세요. 다 꺾이고 있잖아요. 이거를 눈으로 확인을 하는데도 안 믿는다. 예, 엘지화학 꺾이고 있죠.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고점 찍었죠. 반등 고점. 네, 자, 우리의 배터리, 예, 지금 트리블 에크로 폭락하고 있죠. 예, 삼성전자 고점 찍어 놓고 있는데, 예, 요거만 보면 된다. 그러면 우리는, 네, 어떻다? 예, 마지막 킬러 C가 나오는 이 상황을 절대로 잊지 말고, 어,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네, 이제 칠월, 팔월, 구월 세 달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 하반기 때의 모습과 그 다음에 여기 저점, 앞에 있던 이런 저점들이 이탈되는 상황들이 나온다라면, 예, 그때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거래량 터지면서. 예, 그거를 지금 획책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철저한 대비와 그 다음에 앞으로의, 예, 방향에 대해서 저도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하시면서 잘 보시기 바라고요. 네, 그래서 칠월 한 달 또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좀 많이 좀 해주시고요. 예, 투자는 각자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네, 많은 분들이 커피 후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후원은 영상 제작과 아이들 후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